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보성파워텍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그리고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자, 무엇보다 이제 또 9월달 이번 주 추석인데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영상 마지막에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보성파워텍의 주가의 흐름이 좀 주춤했었는데 5월 29일 고점 찍고 난 이후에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빠졌었죠. 결국에는 8월 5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요, 다시 한번 상승하는가 싶더니 박스권 형성하면서 길게 횡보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오늘 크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무려 29.95% 기록하는 가운데 상한가 갔죠. 사실 뭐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나와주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오늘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상 많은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주가 흐름이 떨어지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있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질문을 주시기를 어떤 이슈가 나와줬길래 다시 한번 반등을 했는 것인지, 자, 이 반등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 일단은 보성파워텍이 지난해 말이었죠. 이 신한울 원자력 발전소, 자, 3호와 그리고 4호 이 철골에 관한 공급 계약 이슈가 나와준 겁니다. 사실 뭐 정부가 무려 8년 만에 다시 한번 신한울 3호와 4호 건설과 관련된 인허가를 허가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여기에 원전 관련주인 보성파워텍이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면서 오늘 크게 장대 양봉, 즉 상한가를 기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이 흐름이 만약에 이제 이번 주말 추석으로 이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크게 반등 모멘텀으로 작용할지 아니면 또 이러다가 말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드디어 급등 나온 자리, 자, 이렇게 또 수급이 도는 테마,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만의 본인만의 이 매매 노하우를 만들면서 수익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항상 저점에서 매수를 하되 고점에서 매도한 전략을 세워야지만 여러분들이 차익 실현이 가능한 거거든요. 특히나 이 종목은 아무래도 크게 올랐다가 고점 찍고 난 이후에는 크게 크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하락 뒤에 다시 한번 2차로 이렇게 또 박스권 형성하는 흐름으로 이어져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트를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최근의 흐름, 앞으로의 주가 흐름. 자, 최근에는 이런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고요. 특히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면요, 더더욱 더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서 왜요? 기대감 때문에요. 마찬가지로 그동안 좀 잠잠했었지만 다시 한번 이슈가 되면서 올라갔는데요. 이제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해지겠죠? 난 여지껏 고점에서부터 물려 있어야 하시는 분들, 물타기를 여러 번 했어 하시는 분들, 그냥 강력하게 홀딩 중에 있어 하시는 분들 다 경우가 다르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중요한 건 뭐다? 제가 알려드린 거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크게 급등 나온 자리 있잖아요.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재료라는 겁니다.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좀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성 파워텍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요. 문자로 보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갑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동일한 종목을 꾸준하게 보더라도 어떤 분은 늘 수익이 좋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수익이 좋지가 않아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물론 정보력을 받는 것도 있겠지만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자, 모든 게 타이밍이 중요하듯이 주식시장에서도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만 더 좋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특히 지금 무료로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보성파워텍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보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보성파워텍이 무려 8년 만에 기다렸는데 빛을 보고 있습니다. 신한울 3, 4호기 이제 철골 판매 계약 부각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요. 자, 이번에 원안위의 건설 허가는요, 바로 한국 수력원자력이 자, 2016년도 건설 허가를 신청한 지 무려 몇 년 만이었어요? 그렇죠. 8년 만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신한울 3, 4호기 철골 판매 계약 이슈에 따른 주가의 흐름이 자, 상승할 수 있을지, 이대로 유지할지, 반대로 하락할지 부분인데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인 이슈와 함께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지금 이 시점에서 당연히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당장 여러분들이 개인적인 예측하시거나 판단하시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좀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차트에 답이 있습니다. 그럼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일단은 주가는 쭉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내려간 건 맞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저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러고 나서 자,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증시에 다 오늘 급등 나온 게 뭘까요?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게 되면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현재 3,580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전일 대비 자, 29.95% 상한가 갔는데요. 만약에 여러분 내가 믿을 만한 확실한 정보가 없으면 주가는 그냥 올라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특히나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는 분명히 나와줬고요. 자, 이런 이슈를 안고 가는 이만큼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물이 들어올 때 다시 노를 저으시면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거든요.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앞에 호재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는 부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보성파워텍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보성파워텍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보성파워텍의 보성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확실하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뒤 저한테 사실 추가적인 질문 정말 많이 주신 이유가 단순하게 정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 또 평상시에 궁금했던 내용들 있잖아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망설이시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일일이 다 확인하고 있거든요. 확인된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추석맞이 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듣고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